Dancing, dancing that fire, fire. I love to see how you move, darling. Oh, baby, please, you look so flawless. Wanna know all your secrets hiding. I wanna be part of your life, yeah. Let me be something more than.
그 일본 사람들 신는 그런 신발 같아.
스게. 잠깐만. In Malaysia say very what? Very, very good, very happy, very, very.
Very good. Bagus. Oh, in Sabah, in Malaysia, it is called bagus, but in Sabah, it is called mantap.
Mantap.
Mantap?
Yeah, mantap. So if you want to make the people in Sabah getting laugh or funny with you, you can tell them mantap.
아, mantap.
You can, yeah, mantap
Mantap.
Mantap,
Mantap.
is just like is good.
mantap.
아, good.
It is called good.
I think Malaysia cheers. What say? Cheers.
Cheers. Beer cheers.
Beer, beer, cheers.
Oh, Lundus.
Lundos.
룬두스.
Yes, you can.
Oh, maybe tomorrow
우리 건배처럼?
응.
me go club.
Oh, <laughs> yes.
And Lundos.
If you speak that word for the Sabahan, all the Sabahan, then all the Sabahan will getting laugh.
Ah, okay, okay.
Not because the weird, because very funny.
자, 들어봐.
Because Lundus is it is called you drink.
대화하잖아. 건배를
Yes.
Yeah. But in Malay they speak satu, dua, tiga, Lundus.
하나, 둘, 셋, 건배!
Yes.
Satu dua tiga, satu dua tiga, Lundos.
Yes.
Ah, satu dua tiga.
<laughs> Wow. I think you maybe should try find a girl here to make a wife.
여기서 살.
Oh,
여기서
<laughs> Maybe you should marry a woman here.
oh.
So I think we here.
Ah, here is
Alright.
야.
right, okay. Oh, thank you.
Okay, alright. See you.
Thank you,
Terima kasih.
Okay. <laughs> 감사합니다.
드라가마시. 어.
Lundus. Then you never forget mantap also.
룬두스.
Mantap,
Mantap.
Okay.
mantap, Lundos.
Alright.
Thank you. 아, 어때 내 회화?
Good.
근데 미안해, 못 알아듣는 게 반이야.
그런 거 같아.
절로 가, 절로 가.
안녕하세요, 친구 망고. 아, 이거 맛보네. 여기 맛있어요.
엄마 먹어봐요. 먹어도 돼요.
네.
What's name is mango?
이거 golden 망고.
골든
진짜
아, golden
망고.
달라요.
망고.
네. 와, 진짜 첫 번째.
오.
1kg 20링깃만. 아, 괜찮아요. 이거 1kg 25링깃, 18링깃 괜찮아요.
다른 데 한번 보고 올게요.
아, 네. 이거 1kg 3개 있어요. 응, 1kg 3개.
너무 늦게까지.
보통은 15링깃이 좀 싼 편이에요.
아.
20대 18로 준다 했잖아.
맛있어.
오, 달다. 첫 번째 먹어.
그냥 첫 번째 게 진짜 맛있다.
근데 이게
야사야. 어.
아니 저기 비슷하게 생긴 데가 많아.
킹망고?
오빠 그 찾던 망고 있냐 물어봐.
망고 먹을래?
어, 먹을래.
오늘 망고랑 필리핀 망고만 sweet sour.
맛있다.
아, 오늘 시대?
예, 다 똑같대요.
그래서 저 맛이.
다 앞에 똑같대?
어, 똑같아.
예, 맞네. 호텔 먹어 싫어.
넓어서?
예, 돌보. 나는 여기서 똑같대. 여기 먹어. 똑같대 먹어 호텔. 맞네.
아, 망고스틴 먹어보자, 망고스틴.
망고스틴?
망고스틴 지금 없어. 내일 똑같대.
아. <laughs>
미안해요. 이모 귀여워. 이모 사랑해요. 아빠 있어요?
유튜버, 유튜버.
유튜브? 안녕하세요. 망고보이 여기 있어요. 망고 존나 맛있다.
존나 맛있다.
연진아. 땅땅 후루루루루루 땅땅 후루루루루루 요요요요요요요요요요요요요요요요 네개리 아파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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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허 어허 괜찮아
마그네리. 아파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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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트. 아, 어.
괜찮아, 괜찮아, 땡땡땡.
괜찮아. 이름이요 누나? 이름이요?
이름? 지민.
지민. 에이, 지민 나는 마사지 있어요 친구. 지민 이름.
아, 진짜?
<laughs> 진짜?
진짜로. 이름 마사지 선셋 기나발 코타키나발루.
코타키나.
선셋 리나발?
선셋 코타키나발루.
선셋 기나 코타키나발루.
선셋 리나발?
선셋 코타키나발루.
선셋.
코타키나.
마사지.
아, 마사지.
지민.
아.
야.
아, you 이름 말하면 돼요, 망고보이?
망고보이.
망고보이. 나 알아요.
<laughs>
지민 코타키나발루 마사지. 괜찮아, 잠깐만요. 지민 이름이요. 지민 이름? 지민 내 거요. 재민 스쿨 할래. 재민 귀여워. 재민 예쁘다. 칠가이.
즐가이.
칠가이 귀여워. 지민 몇 살?
어, 20살.
엄마, 여기 형,
사촌.
동생.
동생, 형.
형.
오빠.
오케이. 엄마 있어요. 형 있어요. 짝총 동생 있어요. 나는 좋아요, 재민.
아이고, 아이고.
좋아요. 남자친구 말레이시아 좋아요. 엄마 아빠 있어.
<laughs>
아니, 엄마 형 있어요. 좋아요? 괜찮아요?
아, 엄마 좋아.
스크롤.
야야, 입술 똑바로 안 해! 야야야야!
스크롤 할래? 감사합니다. 지민 코타키나발루 있어?
감사합니다.
여기 엉덩이가 다 끔찍해.
치킨 하트가 뭐야? 심장?
치킨 심장?
Semua.
이거 뭐예요?
쌀, 엉덩이 살, 이거 간.
나 이거 먹을래. 아, 엉덩이 살? 하나하나씩 하자.
엉덩이 쌀 셋, 둘. 이거.
<laughs>
따뜻한 거.
핑.
여기가 제일 많이.
아, 저 태국 음식이에요.
소스 없어도 간이 맞아.
사기다. 그렇게 장난이 큰 거 하나에 700원밖에 안 해.
<laughs> 망고가 제일 맛있는.
잘 봐.
이거는 그냥 훈제인데 간이 살짝 조금 덜 된 훈제.
날 보여봐. 왜 안 돌아가?
응. 다섯이라고.
잘 봐. 이 먹방에 딱 이 닭 날개를 한번 먹어볼게요. 탐보린 좀 빼. 이 300, 300, 300, 아니, 한 700원짜리 닭. 다 탔다.
이게 막 이렇게 손을 가리는 거야.
Cheers.
아, 망고 죽이네.
맥주.
망고 진짜 맛있어.
쉬고 체크아웃 해야 돼가지고 아침에 샤워하고 아침에 그냥 밥 먹고 그 수영하고 점심에 체크아웃하고 이제 쇼핑몰 가서 이제 기념품 같은 거 사고 저녁에 마사지 한 번 더 받고 저녁에 지금 좀 싼 데 갈 거야. 인당 한 10,000원, 15,000원인데.
그게 너무 신기했어. 대화가 돼 사람들이랑.
와, 너무 맛있다.
아, 형은 그냥 다 된다니까. 어느 나라든 가든 형은 다 돼.
근데 나한테 아까 계속 말했는데 반은 못 알아들었다.
아, 못 알아듣는데 이게 되잖아.
그러니까 근데 뭐가 되잖아.
서로 티키타카 되잖아. 그게 중요한 거야.
아니야, 재밌었어.
응.
그 흥정할 때부터.
근데 까먹었다.
룬,
짠이랑 뭐.
모르나? 뭐? 뭐?
룬다? 나 아까 영상 찍어놨어.
세 글자였는데 미음 들어가고.
아.
룬마디? 룬 뭐였어?
뭐?
야, 어디 상대가 저긴가?
어.
여기가 맛있는 데였어, 그거? 아닌가? 아, 여기 옆에다.
아니, 어제가 저기 닫았다고. 나 물 다 튀길 것 같은데.
응, 원래 그래. 스타일이.
그래서 나 바꿨지.
아니, 창이 잘 찍으라고 바꾸는 거잖아.
눈 감지 않게. 시작. 아,
뭐야?
다시. 시작. 아! 아, 렌즈 빠질 것 같아.
눈이 안 떠져서.
물고기 다 보여.
와우. 징그러운데 살짝? 살짝 멸치 아니야?
그러니까 이제 마무티 뭐 몇 개 섬이 있어요.
You do know first one. You do know this one first.
씨워킹 first.
Okay. And then finish walking, you come back here. Tell me what time for the snorkeling. Eh? Okay.
어?
아, 신발.
신발. 뭐래?
신발 벗고 나가는 거야. 우리 아까 슈즈가 아니어서. 저거 쓰면 얼굴에만 물이 안 들어가. 좀 안전하게 좀 해라. 여기 봐봐.
야, 재밌겠다, 빨리 들어가면. 얘 예쁘다. 얘 진짜 수영 못해. 형한테 가봐.
매우 지친 상태.
점심.
셋이 뭐 안 기네. 촉박하겠는데? 다 놀라면?
그래, 거기서 너무 기다렸어.
그니까. 상태 대박.
Massage here, Jasmine.
오늘 seafood 먹으러 왔습니다. 지금 체력 충전하고 다시 왔어요. 몰골이 웃겨요.
빨개졌어요. 빨개졌어요.
다 본인 엎보세요. 다 영어인가?
다리비 맛.
한국어가 없네.
코리아? 코리아? 와. 소스가 훨씬 맛있다. 칠리 소스.
야, 우리나라 튀김보다 더 맛있는데?
그냥 오징어 튀김인데 더 부드럽고 더 두껍고 더 바삭하고 따뜻하고 굳어서.
더 바삭하고.
그렇게 자극적이지 않아. 그지? 이거 맛없어?
와우.
대가리 먹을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번째 음식.
야, 하나 더 있잖아.
아, 너무 맛있어.
네 명이서 메뉴 6개를 시켜. 아니, 7개다.
하나 더 있어.
지금 여섯 번. Chili crab.
Okay, sir. For the crab.
아, 오케이, 오케이.
Here, okay.
Thank you.
아주 쉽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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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딱한 거. 다리.
잘라 먹어요. 근데 완전 카레 맛이 아니라 뭔가, 그래도 뭔가 특유의 맛이 있는데?
그 우리 어제 반딧불에서 먹었던 그 치킨 향.
어우, smell.
어때 냄새?
마지막 메뉴, 똠양.
아, 뭔 냄새야 이게.
그치? 근데 이게 먹으면 하나 먹어볼게.
형이 알던 그 맛인지 먹어봐.
레전드. 우와. 어우, 냄새가 머리 아파.
야, 이런 거 맛없다 먹지 마.
아, 냄새부터 별로 안 먹고 싶어졌어, 냄새가. 아, 냄새가 이상해. 토할 것 같아.
그냥 느낌은 마라탕 느낌이 난다.
아, 토할 것 같아, 냄새가. 갑자기 머리 아파. 오징어 튀김 추천, 새우 추천, 똠양꿍도 추천, 치킨 추천.
새우 새우 새우.
똠양꿍이 그건가?
볶음밥은 small size.
과일 맛의 두리안처럼.
여기는 이걸 건너야지 이걸 팔 수 있어요.
아, 마사지나 받으러 갈 걸 그랬나? 그치?
여자스다. 저긴가?
응, 저기야. 누가 봐도 저기. 이건 모르겠다.
누가 봐도 오빠.
찾았어?
KK 아니야?
어, KK만이야.
KKB 아니야? 코타키나 아, KK.
아니, 원래 KK만 써. I love KK.
KK? No KKB.
KK.
KK? 코타키나발루?
No B, only K.
아, no B.
코타키나발루, 코타키, 코키.
Good?
오빠한테 맞으면 나도 맞지 않아.
Good size?
사이즈 good.
아, 하나 나 large 입을까? 신이 입어봐.
봐봐, 봐봐.
형이랑 우리 둘은
망고집을 다시 가보겠습니다. 거기가 맛있었어요.
진짜예요? 맛 보고 갈 거야.
시식 한번 해보고 어제랑 비슷하면 사고. 너무 맛있어가지고 진짜.
진짜예요?
네. Hi.
왔어요.
<laughs> 너무 맛있었어요.
<laughs> 네, 너무 맛있어. 아, 네.
오늘 거 한번 먹어볼게요.
오늘, 아, 네. 오늘 우리 몇 킬로 주세요?
한번 먹어보고만.
오늘 거 먹어볼게요.
네.
시식.
시식.
시식? 아, 시식돼요.
오늘 좀 새콤한데?
응. 오늘 이거 새콤달콤하게. 오케이. 드세요. 오케이, thank you. 일랑, 이니야?
근데 맛있는데?
응.
3.2? 3.2? 3.2 됐다 그래. 아, 조용히 해봐. 점 2, 점 1, 2. 서비스, 서비스. 내일 또 올게요. 아, 네, 알았습니다. <laughs> 아파야. 좀 커, 좀 커, 좀 커. 좀 큰 거. 맛있는 거, 맛있는 거. 네, 예, 맛있는 거 몰라게. 말랑말랑.
말랑한 거.
말랑말랑.
말랑말랑.
오!
오케이. 싸바 싸바.
와.
하나만 더 달라 그래.
봉투 하나 더 주세요.
여기. 여기
그래서 골드망고가 맞나 봐.
응. 20살.
그러면 너 2005년생이에요? 아, 2004년생?
네.
아, 2004년생.
2006년생인데?
2006년생.
아, 만으로.
아니, 그거 아니.
만으로 19.
저 몇 살 같아요? 못 맞추면 저 망고 안 사요.
역시. 아유, 안 돼.
맞춰야 돼요.
너.
다운, 다운.
동생.
<laughs>
동생가.
<laughs> 아니야.
No, no. 오빠.
오빠.
형.
디디디디.
25.
오!
어? 내일 진짜 또 올게. 한 번에 맞췄어.
그니까.
Kena jump semua.
살았다.
내일 또 와요.
Dia bilang, ah,
내일 무조건 또 올게요. 약속, 약속.
약속.
langsung.
<laughs>
Dia bilang, kalau kau dapat teka, aku beli ini mangga.
내일은 내 나이 맞추라 그래.
<laughs> Cancel ini mangga.
내일 또 올 건데 엄마 나이를 맞춘다.
엄마 나이.
그럼 내일은 4kg.
Oh.
<laughs>
Nah, suruh teka mamanya punya umur besok dong beli 4 kilo.
4kg.
<laughs>
내일, 내일.
아, 지금 맞춰보래.
지금? 맞춰볼까? 지금?
못 맞추면 내일 안 와.
아, 못 맞추면
Ini 25. Ini 21.
엄마 25.
25. 엄마가 48? 아이.
48?
오, 비슷해.
어?
비슷해, 비슷해.
어?
48?
48?
비슷해, 비슷해.
와!
<laughs>
48?
몇 살이야, 얼마?
52.
정답은 52.
둘. 비슷해, 비슷해.
52.
비슷해, 비슷해.
Tomorrow 4kg. 오케이.
오케이.
약속.
약속.
약속. 약속.
약속해.
Bye. 안녕히 계세요. Terima kasih.
내일 마지막 날이니까 한번 싹 사야지 또.
재밌네.
러이, 왜 간식? 밥 먹을까? 갈까? 러이.
로이 사진 똑바로 좀.
로이 안 보여. 자, 러이.
더 위로.
러이. 러이.
로이 눈 어디 갔어? 눈 없네?
근데 뭔가 알아듣는 것 같아. 귀가 움직이는데.
응. 로이. 엄마.
어딨어, 우리? 어딨어?
야, 몇 시에 자냐?
아, 졸려.
오늘 힘들었어.
여행 갔으면 밤새도록 놀아야지.
오빠 혼자 클럽 간대.
오빠 혼자?
응.
신진이는?
신진이는 이따가 오빠 클럽 갈 때 여기 온대.
아, 아직 안 가고?
아, 바다만 봐도 멀미나 지금.
응.
아우.
너무 뭔가 많이 못 먹겠어.
지민아, 그 잠옷 되게 예쁘다.
어? 잠옷 아니면 그냥 밥. I love KK.
I love.
KK 잠깐만. 뒤에 있네.
그 15,000원 때문에 산 거야?
아니 이거 한 그 코타키나발루.
KK? 코타키나.
이거 내일 다 같이 입기로 했어.
아, 같이?
응. 이거 한 9천 얼마?
오, 왜 이렇게 커?
I need something, something that comes from you. Do me nothing. Do you want? Do you want to?